자, 안녕하십니까. 2월 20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어제는 모습은 참 이뻐서, 그죠? 오늘은 좀 주가가 방향이 중요하다. 그래서 상방향 쪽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놈들이 여지없이 그냥 눌러버렸네. 그죠? 근데 오늘도 이제 어쨌든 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셀트는 항상 시장이 하락을 하고 거기에 이제 프로그램 매도 부분이, 그러니까 금융투자의 매도가 나오면 그거를 빌미로 해서, 그죠? 차명 성격에 또 역외 펀드 물량으로 누르는 부분은 뭐 어제 오늘은 아니었습니다만은, 근데 오늘 생각보다는 그렇게 확 힘있게 눌러지는 못하는 것 같았어요. 그죠? 지수 부분도 오늘 뭐 좀 크게 왔다 갔다 했지만, 그래서 지금 20일을 또 이제 이탈을 해서 모습은 조금 좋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뭐 20일을 좀 지키고 밑에 꼬리 다는 부분이 나왔으면 좀 그런대로 안정적인 흐름이었지만, 근데 항상 뭐 이놈들은 그랬잖아요. 그죠? 오늘도 보세요. 17만 9,900원에 끝내잖아요. 그죠? 18만 원, 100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셀트리온의 공매도는 개인을 상대로 뭐예요? 주가의 변동을 주고 있다. 이런 부분도 한 번 더 설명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오늘 사실은 뭐 시장 부분에서도 조금, 그죠? 또 변화가 조금 있었죠. 오늘. 그러니까 아침하고 오전하고 이제 또 오후하고 다른 그런 흐름이었는데, 어쨌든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휴장을 하면서 미국 시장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 시장은 결국 이제 오늘 2차 전지 쪽이 또 상승을 했죠. 뭐 2차 전지 상승했다는 것은 결국 이제 LG에너지가 또 큰 폭으로 상승을 보이면서 지수는 그나마 다행이죠. 하락을 줄인 거죠. 만약에 오늘 LG에너지마저 하락을 했으면 오늘 지수 좀 크게 하락을 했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뭐 자동차라든지 그동안에 상승했던 지주사 이런 쪽이 이제 오늘 하락이 좀 컸으니까. 그리고 이제 2차 전지 쪽에 에코프로는 비록 하락을 했지만 오늘 코스모 신소재가, 그죠? 급등을 했어요. 8.9%. 코스모 신소재는 기억나시죠? 그죠? 가을이 오기 전에 매수합시다. 5만원, 6만원대 매수를 했던 코스모 신소재가 그래도 지금 2차 전지 중에서는 제일 안 빠진 것 같아요. 그죠?
오늘 이제 포스코 퓨처엠도 오늘 2.7%, 그죠? 30만원대죠. 포스코 퓨처엠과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가장 아꼈고 수익을 크게 내드린 2차 전지주였잖아요. 근데 오늘 어우, 그죠? 반갑더라고요. 얘들은 꾸끈하게. 사실은 지금 그 코스모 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빠지지 않았습니다. 18만 5,700원이니까, 그죠? 이것도 대박이죠, 지금. 물론 뭐 매도하긴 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오늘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도 일부 이제 유진테크가 한 7.3% 상승을 했고, 그죠? 그리고 이제 하나마이크론도 한 3.3%. 오늘 한미반도체는 이제 워낙 뭐 급등을 했으니까 조정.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항상 급등을 하고 또 그 조정을 받는 구간 때 때로는 또 하나마이크론도 한 번씩 치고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뭐 조금 기다려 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도 오늘 나름대로 괜찮았어요. 그죠? 바이오 쪽도. 근데 이제 알테오젠은 최근에 가장 이제 또 물론 뭐 HLB를 제외한, HLB는 이제 3월에 FDA의 리뷰가 있죠. 그죠? 최근에 이제 발표한 거를 보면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오늘도 뭐 어쨌든 고점 돌파를 했으니까. 근데 그 뭐 HLB를 제가 추천했습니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아시겠죠? 저는 알테오젠을 소개를 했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알테오젠이 한 2.5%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기회가 또 만들어지는 게 아닌가 보여지고, 뭐 그런 부분들. 그래서 오늘 이제 쭉 종목들을 보면은 어쨌든 자동차 반도체도 오늘 뭐 하락이 좀 크는데 낙폭을 많이 줄였습니다. 그죠? SK하이닉스도 1.1%니까. 그리고 이제 지주사들, 뭐 은행주, 증권주 그동안 많이 급등했던, 그 이제 다음 주에 이제 value, 그죠? value up 정책을 발표하겠죠. 26일 날. 그러면 뭐 미리 조정을 받으면 또 단기적인 부분에서 한번 매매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될 것 같아요. 갖고 이쪽에서는 뭐 최고 부분이, 그죠? 자동차가 뭐 되겠죠. 그래서 오늘 쭉 한번 안에 보면, 자, 중요한 것은 물론 지금 나스닥 선물이 장중에 좀 하락을 하면서 일본도 오늘 또 좀 하락을 합니다. 그러나 이머징 쪽은 오히려 상승이에요. 그죠? 상승. 홍콩도 0.63, 중국도 상해도 0.42 상승. 우리 코스닥이 이제 0.90 상승을 했죠. 근데 코스피만, 근데 사실은 최근에 보면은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시장이 코스피, 그러니까 프로그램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들어올 때는 항상 코스피가 좀 강했죠. 최근에 이런 자동차라든지 반도체라든지 또 지주사들, 은행들, 증권들. 그때 이제 코스닥은 또 상대적으로 약세였고, 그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쪽이 조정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것은 뭐냐 하면, 결국은 지금 우리가 바이코리아도 멈추지 않았고, 왜? 오늘 외국인들이 코스닥도 780억 매수, 코스피도 900억 매수잖아요. 그러니까 바이코리아도 살아있고요. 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부분에서도, 그죠? 아직까지 뭐야? 단기적으로 뭐 삼성물산이든 또 자동차든 급등을 하고 지금 조정을 받는 거거든요. 급등을 하고, 그죠? 기아차 같은 경우는 뭐 상당히 조정 좋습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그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조정을 받는 부분이지 주가가 고점을 형성하고 끝난 건 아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나스닥이 좀 빠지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왔다. 그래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은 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쉬었으니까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외국인들의 매수 행진은 바이코리아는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부분에서 긍정적인 흐름은 계속 진행될 것이다. 단 조정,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 그럼 이제 오늘도 보면은 금융투자 쪽의 프로그램 2358억이죠. 그죠? 3억이죠. 이거 오늘 기관놈들이 또 망친 거예요, 결국은. 코스피는. 그죠? 코스닥은 뭐 그냥 항상 뭐 이놈들은 뭐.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은 금융투자 프로그램 연동이 2300억, 보험도 230억, 투신들 520억, 그리고 사모펀드 380억, 연기금도 결국 장 막판에 밀었잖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셀트리온의 수급도 마찬가지로 오늘 금융투자 쪽에서 매도가 좀 크게 나온 거예요. 그죠? 7만 7천 주. 결국은 셀트는 뭐예요? 그나마 셀트의 수급에 도움을 주는, 또 공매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창구가, 수급의 창구가 바로 이 프로그램 금융투자 쪽인데, 오늘은 이제 금융투자 쪽에 뭐 아침부터 시장도 하락을 했었고 밀다 보니까 이놈들이, 그죠? 또 차명 성격에 오늘 검은머리 창고 신한, 또 최근에 차명 성격에 뭐 KB, 그죠? 또 때로는 자산운용사들도 한 번씩 삼성에서 퉁퉁 눌리기도 하고, 그죠? 근데 그게 효과적인 부분에서 보다는 그래도 물론 뭐 종가 끝까지 좀 미는 그런 경향은 있었지만 살짝 18만 원만 이탈시켰다. 그죠? 자, 내일 다시 또 복귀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박스권 하나에서 이제 이게, 셀트가 어쨌든 1월달에 이제 브레이크가 걸렸던 게, 첫 번째 1월달에 브레이크는 지수의 하락이었어요. 지수의 하락. 그죠? 코스피 지수가 뭐 크게 하락을 했으니까. 그 두 번째는 이제 어쨌든 미국의 금리 인하가, 그죠? 뭐 지난 연말만 하더라도 3월달, 그죠? 금리 인하가 진행 빠르면 될 것이다. 근데 이게 이제 5월달로 연기되고 또 5월에서 뭐 지금 6월, 저는 그냥 뭐 하반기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연동 때문에 지금 셀트가 브레이크가 걸린 거예요. 셀트가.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그죠? 시간이. 근데 이게 주가는 그렇습니다. 최근에 우리가 뭐 자동차가 됐든 또 일부 이런 지주사가 됐든, 그죠? 우리가 연말에도 셀트리온이 움직이니까 그냥 한 달 만에 주가 그냥, 그죠? 어? 15만 원에서 24만 원까지 급등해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답답해 할 필요는 없어. 주가가 이제 매일매일 뭐 좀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 보이고 있지만, 그러니까 셀트리온에서 움직이면 그냥 한 달에 전고점 돌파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죠? 어쨌든 공매도 애들도 그거를 지금 볼모로 잡고 있는 거잖아. 그죠? 만약 예를 들어서 미국의 금리 인하가 뭐 5월달에 된다. 또, 그죠? 뭐 3월, 4월 이렇게 미국의 경제 지표라든지 또 고용 지표라든지 그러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인데, 그냥 이제 어쨌든 늦게 우리가 보더라도 하반기는, 그죠? 금리 인하가 되거든요. 그죠? 그런 측면에서 지금 좀 답답하더라도 여러분들 조금 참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 오늘도 제가 이제 일부 좀 통화를 했지만은, 그죠? 답답하다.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단기 매매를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일정 부분. 그죠? 그래서 투자 원금의 한 20, 30%를 가지고 단기 매매는 수익을 낼 수도 있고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이제 확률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한 확률을 가져가는 것이고, 그리고 지난주에도 어쨌든 뭡니까? 그죠? 매도를 해서 수익금으로 또 셀트 뭐, 50주든 30주든 늘려나가고, 뭐 어떤 분은, 그죠? 4주 늘렸다고, 그죠? 하시잖아요. 그런 분도 계신 거예요. 금액을 적게 사서 적게 수익 내면 4주 사고, 또 금액이 크면은, 그죠? 저번에 200주까지도 사신 분이 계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식을 한 종목만 그냥 가만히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올라가도 불안하고요. 하락해도 불안하고요. 그래서 항상 이제 포트는 한 개인들은 한 3종목에서, 그죠? 한 5종목 사이가 딱 좋아요. 항상 제가 강의 때도 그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그럼 뭐 중기로 한 2종목 정도, 그죠? 단기로 한 2종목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중장기로 나가는 종목에는 자꾸자꾸 이제, 그죠? 수량을 돈 벌어서 늘리는, 그렇게. 그래서, 조금 너무 좀 답답하더라도 여러분들 그렇게 꼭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저렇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이제 보면은 오늘 현대차는 4% 급락이죠. 그동안 뭐 급등을 했으니까. 오늘 삼성물산도 4.7% 급락이에요. SK, 그러니까 오늘 지주사나 자동차 최근에 급등했던. 근데 오늘 기아차 같은 경우는 1.28이죠. 그죠? 왜 기아차를 선택을 했느냐 이런 부분이 아니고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작년 연말에도 기아차를 뭐 꼭 먹고 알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꼭 먹고 알 먹고. 그죠? 그때에도 뭐 9만원대, 전후였으니까 8만원대 후반, 9만원대 초반. 그 지금 뭐 어쨌든 11만원 6천원이에요. 12만원대 육박하고 있죠. 근데 이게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 배당으로 5,600억, 5,600원 주잖아. 그죠? 배당? 이건 이제 3월 말이나 뭐 배당금 나옵니다. 시가 배당으로 6.4%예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 이제 8,400원 주는데 시가 배당은 4.6%거든요. 기아차가 훨씬 수익률이든 배당 수익도 크죠. 그래서 제가 기아차를 선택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아차는 또 뭐 차후에 그렇게 또 기회가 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쭉, 그러니까 이제 오늘 보면은 뭐 삼성생명이든 뭐 미래에셋증권이든 신한지주가 4% 이제 하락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동안에 급등했던 지주사들, 또 자동차들, 오늘 반도체 쪽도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1.1%, 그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좀 조정을 받았던 게 누구? 사실 오늘 SDI가 올라왔어도 LG에너지가 올라왔어. 이건 뭐 의미가 없어요. 차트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들? 자, 006400, 그죠? 이 모습이거든, 이 모습 지금. 의미 있습니까? 그럼 이게 뭐 확 바뀌겠어요? LG에너지? 그죠? 이게 뭐 확 바뀌겠어요? 그렇죠? 근데 이런 쪽 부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2차전지 쪽에서 그래도 포스코 퓨처엠이나 그래도 코스모 신소재는, 코스모 신소재 한번 봐볼까요? 똑같은 업종이에요, 그죠? 봐, 이건 다르잖아, 모습이, 그죠? 이 코스모 신소재 기억나시잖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해에 특강에서도, 토요 특강에서도, 그죠? 그나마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는 좀 낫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야. 그래서 이런 000270 기아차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들어놓고 세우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이뻐요, 그죠? 뭐 지금 이거 팔아서 뭐 살 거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금 비록 셀트가 조금 답답한 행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기아차도 사실은 작년 11월 달이든, 그죠? 10월 달이든 답답했어요, 여러분. 그죠? 그 작년에도 제가 막 이런 거, 여러분 연말 배당 받자 해도 여러분들 쉽게 접근 안 했잖아, 그죠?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니까 지금 셀트가 조금 답답한 부분이니까 시장의 이런 흐름 부분들을 조금 우리가 감안하면서, 그러니까 셀트가 지금 왜 못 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유는 딱 그거예요. 작년 연말에 주가가 출발을 했지만 작년 연초에 코스피 지수가 급락한 거예요. 첫 번째는 코스피 지수가 그죠? 2600에서 1월 달에 어디까지 빠졌어요? 2400포인트까지 빠졌어요. 거의 뭐 250포인트 코스피 지수가 매일 빠진 거예요. 여기에 이제 셀트도 밀린 것이고, 그죠? 근데 이 밀렸던 우리 시장에 밀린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컸던 게 사실은 그거잖아요. 뭐죠? 미국의 금리 인하의 지연이었죠. 연기였죠. 그럼 그 금리 인하 연기의 가장 어떻게 보면 이제 피해자가 성장 산업이니까. 그게 이제 우리 시장에서는 바이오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바이오는 지금 그렇다고 뭐 이제 해결된 게 없으니까 바이오는 벅벅벅 기고 있는 거야, 사실은. 그죠? 셀트가. 근데 여기서 이제 지수가 치고 올린 부분에서는 뭐예요? 정부 정책. 그게 바로 정부에서 주주 친화적인 또 주주 환원적인. 그래서 이제 지주사가 은행이 정권이 거기에 이제 현대차든 이런 쪽이 올라온 거잖아. 그죠? 그 부분을 여러분들 이해해요. 그럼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국면 부분과 맞물리면서 정부 정책과 맞물리면서 다음 주까지, 그죠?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주가 많이 오르면 또 조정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이후의 부분에서는 또 어떤 식으로? 그럼 결국은 시장은 실적이거든요. 그죠? 그럼 셀트가 당연히 뭐 4분기 실적이야. 합병 부분에서, 그죠? 안 좋은 건 당연한 것이고. 그죠? 그럼 1분기에 실적이 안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런 흐름을 좀 기억하고 있으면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죠? 답답해 하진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요 부분, 코스피 요 흐름 하락. 근데 여기서 이제 셀트는 치고 올라가지 못했잖아. 그죠? 작년 연말에는 같이 타고 올라왔는데 하락 부분에서 이제 이게 하락했던 이유가 또 지금 올라갔던 시장의 흐름이 정부 정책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셀트의 딱 그림이잖아. 그죠? 그림. 여기서 올라갈 때는 보세요. 이것도 급등을 그냥 금방이잖아요. 그러니까 불과 우리가 12월 초만 하더라도 주가가 얼마였어요? 15만 원대였어요. 근데 연말 연초에 얼마까지 갔습니까? 24만. 금방 가. 그러니까 여기서 움직이지 않아서 그렇지 움직이면. 근데 여기 또 크게 밀 게 있다. 밀 놈들도 없고 밀 힘도 없는 거야, 얘들도. 왜? 물량 그렇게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시장 자체가 긍정적이니까 프로그램 보면 오늘도 프로그램이 항상 프로그램이 누를 때 주가는 밀림을 당하잖아. 그죠? 근데 거기에 이놈들이 좀 더 공격적으로 하니까 차명이든 요즘 뭐 KB든 이쪽에 막, 그죠? 또 검은 머리, 하여튼 검은 머리 또 차명이나 다름이 없는 거거든요. 역외 펀드 쪽에서 신한창고를 통해서 하는 것이니까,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제 모습이 오늘 또 깨버렸어. 항상 이놈들은 뭡니까, 그죠? 그죠? 바람의 반대로 움직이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뭐 제 방송을 듣는지 안 듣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듣지 않겠어요. 10년 동안 저하고 나하고 싸웠는데, 지들하고, 그죠? 한국경제TV에서도 싸웠고, 그죠? 심지어 제가 한번 붙자고 그랬어요. TV에서, 그죠? 니들이, 예, 원하는 게 뭔지. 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자, 요거 이제 간단하게 볼게요. 그래서 오늘 시장 부분, 오늘 어쨌든 뭐 요 수급적인 부분을, 그죠? 잘 보시면 기관들의 매도, 그러니까 셀트는 결국 뭡니까? 수급이 외국인들 수급은 신경 쓸 필요 없다고 그랬잖아요. 누구? 국내 기관놈들, 그죠? 또 특히 누구? 프로그램과 연동되는 부분. 이제 외국계는 뭐 그거니까, 그죠? 차명이니까, 그죠? 외국계도 차명이고 국내도 차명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고 잡아 흔든 거예요. 오늘 이거 제가 보여드린 거 뭐냐 하면, 최근에 이제 저한테 서 회장이 너무 정치적인 그 하는 거 아니에요. 저번에 한번 왜 이제 뭐 어디 청중가 거기에 이제 후배가 뭐, 그죠? 국회의원 나올 검찰 출신, 그죠? 예. 근데 이번에 이제 또 이 나경원 국힘하고 이렇게 이제 그런 게 정치, 이게 이런 그건 아니에요. 과거에도 제가 이 말씀 드리면요. 원래 이제 그 송도 쪽, 연수구 쪽에 왜 제가 이름을 좀 기억을 못해서 참 인상 좋으신 분이 있었어요. 한나라당 시절에. 그죠? 그 교육부 장관까지 하셨잖아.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그분이 이제 그 서 회장을 좀, 이제 자기, 그죠? 그쪽 지역 국회의원으로 그런 말도 많았었거든요. 서 회장 정치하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정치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이제 이게 보니까 그 중앙대의 청년과의 토론, 여기에 이제 나경원 의원이 그 동작구 이번에 뭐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서 회장 하면 뭡니까? 어? 성공한 기업가잖아요. 홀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죠? 그렇잖아요. 무일푼에서 성공한 그 청년들한테 과거에도 청년을 상대로 강의도 많이 했어요. 그죠? 2010년도 뭐 이때도. 근데 이제 2013년도 그 당시에도 이제 또 정치적인 부분을 그때 약간 그 연관으로 박근혜 정부 시절이었는데, 원래 이제 박근혜 정부 시절에 그때도 그 뭡니까? 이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비로 5천만 원을 막 기부하고 했었잖아요. 그죠?
원래 이런 분, 이분은 여기 그래서 여기 보여달라고 그러는 거야. 앞으로 뭐 이런 게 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자, 나경원 의원이 주최한 거였는데, 그죠? 기조연설에서 뭐 충북 동향 이 부분 떠나가지고 난 서정진 나는 보수도 진보도 아니야. 나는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정치에는 관심 없어. 관심이 없다는 걸 제가 그때 연수구의 국회의원 그 후발로, 그죠? 그러면서 뭐 누구 김경욱인가 그 사람이 김경욱인가 왜 그 청와대에 했던 그 친구 있잖아. 그 친구가 나온다. 뭐 아무튼 그죠? 그 부분 아닌 중도고 실용주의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이런 데 나온다고 해서 그죠? 자꾸 주가와 연관 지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니까 김현욱이도 나오네. 그죠? 기사 내용을 보니까 김현욱이 나오고 나경원 의원 나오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너무 예민할 필요가 없다 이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수급을 보면 그죠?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그만할게요. 정치 이야기는 이제. 자, 외국인들이 어쨌든 13,000주 매도인데 검은머리 놈들이죠. 검은머리 누구? 신한창고예요. 결국은. 근데 신한창고가 이제 요 일방적인 매도는 못해 보니까 오늘도 장 막판에 종가에 또 휙 타들었어요. 이 자식들이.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얘들도 물량을 많이 가지고 돌리지는 못한다는 뜻이죠. 자, 기관들이 7만 1,000주 매도인데 금융투자가 뭐예요? 7만 7천 주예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 그죠? 그리고 오늘 국민연금 14,000주 매수예요. 그러니까 전체 시장에서 국민연금이 조금 샀잖아요. 그죠? 44억인가? 근데 뭐 사모펀드 매도, 투신 매도, 보험 크게 매도했지만 셀트는 그렇게 팔 게 없다는 뜻이야, 여러분. 그래서 지금 조금 답답하기는 하지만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그죠? 얘들이 뭐 밑으로 크게 공격하거나 그죠? 또 앞으로 주가를 부양하지 못할 그런 상황 아니라는 뜻이에요. 어쨌든 셀트는 갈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 가시죠? 근데 그 이제 스타트 시기가 그죠? 조금 미국의 금리 이 환경이 좀 시장이 좀 바뀌면서 약간 그게 느려질 뿐이야. 그러면 이때 이제 우리는 뭘 하면 되겠어요? 그죠? 우리 지금 여러분들 제가 우리 VIP 분들 계속 지금 제가 매매하면서 저축 만들고 있잖아. 들고 있잖아. 그죠? 제가 토요 특강도 요즘 안 하면서 이제 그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제가 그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그죠? 단기 매매를 조금씩 해서 응? 저쪽 들고 제가 오전 방송, 오후 방송에 말씀 많이 드리잖아. 종목들도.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가 오면 어제도 제가 때가 작년 연말에 한번 왔다가 어떤 금리 부분이 좀 이런 브레이크를 좀 만들고 그거를 적절하게 공매도들이 활용을 잘 하고 있으니까. 그죠? 근데 결국은 뭐예요? 결국은 프로그램이거든요. 프로그램. 그러니까 셀트의 대세는 누가 만들어? 이 프로그램 패시브가 만드는 거예요. 결국은. 왜? 지수 상승하면 안 갈 수가 없어요. 시총이 큰 놈이니까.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옛날에는 막을 수 있었죠. 공매도로 막고.
자, 오늘 삼성전자 외국인들이 30만 주 매수해요. 그죠? 안 팔죠? 근데 이 연기금 놈도 오늘 또 팔았어요. 국민연금 놈들은. 오늘 기관들 보세요. 120만 주 팔았죠? 물론 프로그램 부분에 금융투자도 팔았지, 보험, 투신, 연기금 죽으라고 시장 못 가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걸 누가 다 사버려요? 외국인들이 사버려요, 어쨌든. 자, 오늘 보면 KB가 4만 일방적이죠. KB는 뭐야? 차명 성격의 창구예요. 신한은 외국 놈들이고, 검은머리 새끼들. 2만 7천 주. 막판에 좀 사서 이런 거야. 그 아침에 막 둘이서 막 팼잖아. 그냥 둘이서. 어? 어제는 또 막 키움하고 막 미래가. 그러니까 자전이고 크게 뭐 이런 부분들은 없어. 그죠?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우리는, 그죠? 시장에 또 단기매매 이렇게 해서 저축만 들고 있자고. 따라 모으십시오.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입니다.